수능완성 영어 3강의 1번. Measurement는 측정, using은 사용하는, radiometer는 방사선 측정기, on은 뭐뭐에 있는, satellite는 인공위성, 인공위성에 있는 방사선 측정기를 사용한 최근에 그 측정한 건 suggest 말한다. 태양 에너지야. 태양에서 나오는 빛이죠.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앞에 있는 태양 에너지. Input은 입력되는 거. Our system. 우리 시스템에 입력되는 태양 에너지. 우리 시스템이란 얘기는 우리 행성, 우리 지구에 입력되는 태양 에너지는 can vary considerably. Considerably는 상당히, vary는 다양하다. 상당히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 시스템에 들어오는 태양 에너지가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suggest 말한다. 뭐가? 인공위성에 있는 방사선 측정기의 최근 그 측정 결과가 우리 시스템에 입력되는 태양 에너지가 상당히 다르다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지구에 있으면 지구에 오는 태양 에너지가 되게 다르다. Change는 여기서 명사야. 변화죠. Of the order of에서 이건 대략. 대략 0.1%의 total 전체 태양 에너지의 변화야. 그런데 reaching은 도달하는, 지구에 도달하는 전체 태양 에너지의 대개 0.1%가 변하는 거 있죠. 지구의 0.1%가 이렇게 변해. 이거는 have already been measured. 측정됐다. Within은 뭐뭐 이내, period는 기간, 뭐 주기, less than은 미만, 20개월 미만으로 측정됐다. 그러니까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 에너지가 20개월 미만의 시간 안에서 측정이 됐고, 이러한 종류의 change, 변화는 be linked 연결될 수 있다. Sunspot은 흑점. 흑점의 activity 활동과 연결될 수 있는데 흑점의 활동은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흑점의 활동, 이거는 주기, 11년의 주기를 가지고 있다. 그럼 지금까지 읽은 내용 잠깐만 정리하게 되면 인공위성에 있는 방사성 측정기를 사용한 최근의 측정이 우리 시스템에 들어오는 태양 에너지가 상당히 다르다라고 말한다.
대략 0.1%의 지구에 도달하는 전체 태양 에너지의 변화는, change가 지금 주어야. 자, 측정됐습니다. 20개월 미만의 기간 안에서 측정이 됐고, 지금 그러니까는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열이 변하는 거를 지금 측정을 했는데 그 변화에 이러한 종류의 변화는 연결될 수 있다. 태양열이 변하는 게 흑점의 활동과. 근데 흑점은 11년의 주기가 있다. 흑점은 magnetic storm, 자기장, storm은 폭풍. 흑점은 자기장 폭풍으로 giving부터 여기 끝까지가 자기장 폭풍 수식해주고 있고 cooler region, 추운 지역이야. 태양 표면에 추운 지역에 있는 자기장 폭풍이 흑점이다. 그러니까 태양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추운 지역에 있는 게 흑점, 까마니까. 그러므로 흑점은 maximum, 흑점의 maximum 최대화는 correspond to는 일치한다. 최소의 received 받은 태양열 에너지, 받은 태양열 에너지니까 지구에 들어오는 가장 적은 태양열 에너지랑 일치한다. 왜냐면은 흑점은 지금 추운 지역에 태양의 그 빛이 없는 지역에 있는 게 흑점이야. 그럼 흑점이 되게 많아. 그럼 차가운 지역이 되게 많죠. 그럼 지구에 들어오는 양이 어떻게 된다? 햇빛의 양이 minimum, 최대가 된단 말이죠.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measurement는 측정이야. 76년부터 80년대까지 측정에 따르면 태양의 표면은 cool은 차가워졌다. By는 뭐뭐까지, 대략 6도씨까지 corresponding to는 일치해서 increase 증가와 in은 뭐뭐에서 number는 수, 사이즈는 크기. Sunspot이니까 흑점의 수와 흑점의 크기가 증가하는 거에 일치해서 흑점은 아까 어떤 지역이라고 그랬냐면은 추운 지역, 차가운 지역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서 cooler region이라고 그랬잖아요. 흑점은. 차가운 지역이니까는 흑점의 수와 사이즈가 되게 증가하는 거에 일치해서 태양의 표면은 이제 대략 차가워진다. 얼마 정도? 6도까지 차가워진단 말이죠. 자, 이러한 변화들은 아마 alter 바꿀 수 있다. 지구의 climate, 기후를 바꿀 수 있는데 since는 여기서 왜냐하면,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numerical은 수치상, 기후 모델에 따르면은 0.5%의 태양의 아웃풋의 변화는, 아웃풋은 방출, 내뿜는 거, 아까 인풋은 투입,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태양에서 나오는 게 0.5% 변하는 건 충분히 change 바꿀 수 있다. 기후를. 뭐에 따르면은 수치상 기후 모델에 따르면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들은 지구의 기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란 말이죠. 게다가 increase, decrease 감소하죠. 태양 에너지가 of the order of는 대략이야 1% 이렇게 되게 줄죠. 이거는 감소될 수 있다. 지구의 평균 온도는 1도 정도 감소가 될 수 있게 된다. 해석 다시 한번 하면은 방사선 측정기를 사용, 인공위성에 있는 방사선 측정기를 사용한 최근에 그 측정이 이야기하는데 태양 에너지야, 우리 시스템에 투입되는 그 태양 에너지가 상당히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말한단 말이에요. 대략 0.1%의 전체 태양 에너지인데 지구에 오는 태양 에너지는 측정이 되었다. 20개월 미만의 기간으로. 이러한 종류의 변화는 연결될 수 있다. 뭐랑? 이러한 종류의 변화는 지금 태양열의 그 변화, 지구에 들어오는 뭐랑 흑점의 활동과 연결돼서 흑점의 활동은 주기가 11년이다. 흑점은 자기장의 폭풍인데 태양 표면의 차가운 지역에 있는 자기장 폭풍으로, 그러므로 흑점의 그 최대한은 태양 에너지가 받는 태양 에너지의 최소와 상응하게 된다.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 에너지가 최소가 된다. 흑점이 많아지면. 측정에 따르면 76년에서 80년까지 태양의 표면은 6도 정도 차가워진다. 숫자와 사이즈인데 흑점의 숫자와 사이즈의 증가에 상응해서 일치해서 태양 표면은 6도 차가워지고 이러한 변화는 지구의 기후를 바꿀 수 있는데 왜냐하면은 수치상의 기후 모델에 따르면은 0.5% 태양 아웃풋의 변화는 충분히 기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이고 게다가 태양 에너지가 대략 1% 정도 감소하는 것은 감소를 이끌 수 있다. 지구의 평균 온도를 1도 정도 감소를 이끌 수 있다. 팩트, 사실이야. 지구 온난화 얘기 지금 안 들어갔고 accuracy는 정확하다 그랬죠. 인공위성이 이끄는 인공위성에 의해서 행해지는 측정이 되게 정확하다.
기후가 변하죠. 지구의 기후가 뭐 때문에? 태양 때문에. way는 방법이야. 예측하는 방법인데 sunspot의 순환을 예측하는 방법이에요. Sunspot 숫자의 기반 뭐 이거 없고요. 자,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진 측정이야. 지구의 평균 온도. 이것도 아니고요. 온도가 변한다 그랬죠. Sunspot 수에 따라서. 잠재적인 영향이야. 태양 아웃풋의 그 다양성의 잠재적인 영향이야. 지구 기후 변화에 대한 태양이 끼치는 잠재적인 영향. 해서 답은 5번.